반갑습니다. 저는 열국지 팩트-체크 다른 눈으로 본 열국지를 쓴 강용봉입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열국지 팩트-체크 다른 눈으로 본 열국지 제이 장 패자 제환공 이. 조기 논전 중 남의 부끄러움을 건드리지 마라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살펴볼 열패결국지의 글을 쓰기 위하여 사마천의 사기, 좌구명의 춘추자전 등의 문헌을 인용했는데요. 그 상세 내역은 자막으로 나가는 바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남궁만은 기원전 육백팔십사 년 유월에 승구전투에서 노군에게 생포되어 노나라에서 포로로 있다가 노송화해 분위기에 따라 기원전 육백팔십삼 년 겨울에 송나라로 돌아왔는데, 남궁만은 자신이 노나라에서 포로 생활한 것을 일생일대의 커다란 수치로 생각하였습니다. 비록 좋은 방법은 아니었지만 송장공이 정여공을 정나라 군위에 세워주었다며 정여공을 겁박하고 중원나라들을 동원하고 외교무대에서 주역이 되었던 때인 기원전 칠백일 년에서 기원전 육백구십육 년, 즉 송장공의 전성기 때를 생각하면 남궁만은 노나라의 포로 생활을 참으로 치욕스럽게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 전성기 때의 송나라의 힘이란 바로 군사력이었고, 그 군사력이란 바로 자신의 힘이라고 자부하던 그로서는 노나라의 포로 생활은 깨끗이 지우고 싶은 행적이었던 거죠. 기원전 칠백 년 십이월에 노정연합군이 송나라를 침공했을 때 기원전 육백구십팔 년 십이월, 기원전 육백구십칠 년 십일월, 기원전 육백구십육 년 사월에 연합군을 이끌고 정나라를 칠 때, 기원전 육백구십오 년 가을에 연합군을 이끌고 주나라를 칠 때 남궁만은 총대장으로서 크게 활약했고 송나라뿐만 아니라 주원나라들의 자신의 이름을 드날렸습니다. 물론 이 기간 중 기원전 육백구십구 년 이월에 기성부근에서 제위연송연합군이 기노정연합군에 패할 때 남궁만도 송군을 이끌고 참전했지만 이때는 송나라가 주도한 것도 아니고 자신이 총대장인 것도 아닌데다가 더욱이 송군은 늦게 참전했기 때문에 남궁만은 패전에 대한 책임이나 부끄러움 또한 전혀 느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같이 화려한 참전 경력에 한때 중원을 호령한 자신의 명성을 생각하면 남궁만은 승구전투의 참패, 그것도 자신이 포로가 되었다는 것은 자신의 명예는 물론 가문, 아니 송나라의 커다란 수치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할 수만 있다면 다시 한 번 더 노군과 맞붙어 자신의 명예를 회복하고 싶었지만 이제는 송나라와 노나라가 화해 분위기인데다가 차마 그 말을 꺼내기도 민망스러웠습니다. 아무튼 남궁만은 이것저것 못마땅하고 창피스러웠습니다.
송민공은 제나라의 요청으로 승구전투에 송군을 파견할 때 송군이 패할 줄은 참으로 몰랐습니다. 송군도 약하지 않았지만 게다가 제군과 연합하여 노군을 치는 것이어서 손쉽게 이길 줄 알았는데 의외로 송군이 참패하고 남궁만마저 생포되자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데 제군은 노군과 싸우지도 않고 철군했다고 하자 송민공은 송군 파견이 뭔가 문제가 있다고 판단했고 대부들이나 백성들도 송군 파견은 제나라와 노나라의 전쟁에 화사바지가 된 것에 불과하다며 비판하였습니다. 게다가 송민공은 자신과 자별한 남궁만이 생포되자 크게 걱정하였습니다. 이에 송민공은 승구전투의 패배도 복수하고 남궁만을 구출하려고 기원전 육백팔십삼 년 오월에 노나라를 침공했으나 노나라 자땅에서 또다시 노군의 기습에 패하여 체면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가을에 송나라에 홍수가 발생했고 이를 계기로 노나라가 위문오고 또 남궁만이 송나라로 돌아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어쩌면 홍수가 송민공의 체면을 살려준 셈이었습니다. 송민공은 돌아온 남궁만을 불러 노나라에서의 포로 생활을 위로했고 남궁만도 돌아오게 된 것에 대하여 감사의 인사를 올렸습니다. 이어 송민공은 장난삼아 남궁만에게 그래, 노나라 재수, 그간 노나라에서 잘 지냈는가? 송나라는 그립지 않던가라며 말을 건넸습니다. 남궁만은 노나라 재수라는 말에 불끈했지만 꾹 참고 하루가 마치 일 년 같았다. 노비로 살더라도 송나라가 낫지 어찌 노나라에서의 포로 생활을 원하리요. 그런데 주공과 박국을 못 두는 것이 가장 아쉬웠다라며 재치있게 받아넘겼습니다. 옆에서 군주와 신하의 희롱을 지켜보던 대부 구목은 송민공에게 제후와 신하 사이에는 예와 격이 있다. 그 예와 격을 지킴으로써 제후는 제후다워지고 신하는 신하다워진다. 그런데 예와 격을 무시하면 서로 공경하지 않게 되고 또 예가 없어진다. 이러고서야 어찌 군신을 구별하리요. 예와 구별이 없어지면 무슨 일인들 일어나지 않을까. 주공은 조심하고 조심해야 한다라며 직언하였습니다. 그러나 송민공은 자신과 남궁만은 보통 사이가 아니라며 구목의 말을 전혀 듣지 않았습니다. 그 후에도 송민공은 자주 남궁만을 불러 그와 박국도 두고 함께 술도 마시며 친하게 지냈습니다. 이런 여흥에서 송민공은 간혹 노나라 재수, 노나라 포로라며 남궁만을 놀렸는데 이때마다 남궁만은 얼굴이 불그락푸르락했고 숨을 씩씩거렸습니다.
남궁만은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자기도 모르게 분이 치솟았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가 송민공 앞임을 깨닫고 간신히 참으려고 했으나 그래도 얼굴 표정이나 숨결은 감출 수가 없어서 그렇게 드러난 것이었습니다. 사실 송민공이 아니었더라면 남궁만은 당장에 그 자리에서 그 사람을 때려 죽였을 것입니다. 그만큼 남궁만은 모욕적인 그 말에는 자기도 모르게 격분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송민공은 남궁만이 참느라 힘겨워하는 줄도 모르고 겉으로 드러난 그의 표정과 행동이 재밌다 생각하고 그와 더 자주 만났고 만날 때마다 놀리는 횟수도 늘어났습니다. 남궁만도 횟수가 늘자 면역이 생겨서인지 점차 얼굴 표정과 숨결은 안정을 찾아갔지만 그 반면에 속에서는 분노가 더 치밀었습니다. 기원전 육백팔십이 년 팔월 그날도 여느 때와 같이 송민공은 남궁만과 함께 몽택에서 연회를 열고 즐겁게 놀았습니다. 남궁만은 창을 위로 던졌다가 떨어질 때 맨손으로 받아내는 자기 장기인 적극 솜씨를 선보이는데 이를 본 궁인들은 환호하며 남궁만에게 갈채를 보냈습니다. 궁인들은 매번 보았지만 위험천만한 일을 태연히 겁도 없이 또 실수도 없이 척척 받아내는 것이 참으로 신기했던 거였죠. 송민공은 궁인들이 남궁만에게 환호하자 괜히 심술이 났습니다. 이에 송민공은 남궁만에게 내기 박국을 두자고 하였습니다. 남궁만에게 쏠리는 분위기도 차단하고 그를 골탕 먹이려는 속셈이었죠. 박국이라면 자신이 있었고 더욱이 남궁만에게는 열 번 붙으면 한두 번 질까 말까 하는 정도여서 자신만만했던 거죠. 남궁만도 송민공의 불편한 마음을 읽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주인공이 되지 못하면 불안해하고 판을 엎어버리려고 하는 송민공의 그 마음을 말이죠. 남궁만이 송민공과 한두 번 온 게 아니니깐요. 그래서 남궁만은 뻔히 질 줄 알면서 오로지 송민공의 기분을 풀어주려고 박국제의에 응하였습니다. 이에 궁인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송민공과 남궁만은 지는 사람이 말술을 마시기로 하고 박국을 두었는데 예상대로 남궁만이 패했고 그는 벌주로 술 한 말을 마셨습니다. 그러나 남궁만은 포기하지 않고 송민공에게 다시 두자고 제의, 둘은 두 번 세 번 결국 다섯 번을 맞붙었으나 남궁만이 전패, 남궁만은 다섯 말의 술을 마셔 얼큰이 취하였습니다. 송민공은 이길 때마다 박수치며 아주 좋아했죠. 그러나 남궁만은 이번에는 이길 수 있다며 송민공에게 또다시 붙자고 덤볐습니다. 그때 한 궁인이 나타나 송민공에게 주장왕이 죽고 주의왕이 즉위한 사실을 알리러 왕실에서 사자가 왔다고 보고하였습니다. 이에 송민공은 정색하며 왕실에 조문사자를 보내야겠구나라며 중얼거렸습니다.
이때 남궁만이 나서서 나는 아직 한 번도 왕도에 가본 적이 없다. 이번 조문사절에 꼭 나를 넣어달라라며 청하였습니다. 송민공은 술에 취한 남궁만을 빤히 쳐다보다가 아무리 송나라에 사람이 없다 해도 어찌 죄수를 사절단에 포함시킬 수 있겠느냐라며 또 장난쳤습니다. 군인들이 크게 웃었습니다. 그 순간 남궁만은 분기충천, 이렇듯 신하를 능멸하는 것을 어찌 재미로 삼느냐, 내 조롱당하는 신하의 진면목을 보여주리라 라며 대폭발. 남궁만은 옆에 있던 박국판을 들고 송민공의 머리를 힘껏 후려 갈긴 후 이어서 주먹질하여 죽여버렸습니다. 순식간이었습니다. 송민공도 창을 들고 대항했지만 군신의 구별이 없었으니 송민공이 남궁만을 어찌 당작할 수 있었겠습니까? 군인들이 혼비백산하여 달아난 가운데 남궁만은 송민공의 시신을 방치한 채 창을 들고 밖으로 나가다가 구목과 마주쳤습니다. 구목이 칼을 들고 남궁만에게 어찌 주군을 시역했느냐, 천벌이 두렵지 않느냐 라며 꾸짖자 남궁만은 격분하여 주먹으로 구목의 머리를 쳐부수어 죽여버렸습니다. 이때 구목의 이빨이 튕겨나가 문에 박힐 정도였다고 합니다. 남궁만은 아직 술이 덜 깬 데다가 온몸에 피칠갑한 채로 자기 부중으로 가다가 도중에 변을 진압하러 오던 태제 화독과 마주쳤는데 말도 건넬 틈도 없이 화독에게 덤벼들어 창으로 찔러 죽였습니다. 남궁만은 자신이 돌이킬 수 없는 죄를 저질렀음을 자각하고 송민공의 사촌동생 공자유를 새 군주로 옹립하고 조정을 장악하였습니다. 남궁만은 이 지경까지 의도하는 것은 아니었지만 이제는 죽기 살기로 지키는 수밖에 없다 판단, 대공, 무공, 선공, 목공, 장공 등 지난날 송나라 공족들을 도성에서 모조리 추방하였습니다. 이들의 집단적인 저항이나 대항을 원천적으로 차단하려는 의도였지요. 이에 대부분 공족들은 소땅으로 달아났고 공자 어열은 박땅으로 달아났습니다. 남궁만은 어열은 송민공의 친동생인데다가 견식과 재주가 많아 위험인물이라고 단정하고 남궁우와 맹획에게 군사를 주어 박땅을 쳐서 어열을 없애라고 지시하였습니다. 기원전 육백팔십이 년 시월 소땅의 수령 숙대심은 공족들을 끌어모으고 조나라의 청병하에 도움을 받은 조공과 함께 박땅을 구원하러 갔습니다. 어열도 박땅 백성으로 무장하고 숙대심의 공격에 맞춰 반군을 협공, 반군을 대파하였습니다. 이에 남궁우는 죽고 맹획은 위나라로 달아났으며 남궁우를 따라온 군사들은 대부분 항복하였습니다.
어열은 박당과 소땅의 군사, 공족의 자손들, 항복한 반군의 군사들을 재정비하고 조군과 함께 도성으로 쳐들어갔습니다. 숙대심의 계책에 따라 도성 앞에서 항복한 반군들이 박당을 함락했다고 거짓으로 외치자 남궁만은 기뻐하며 성문을 열어주었습니다. 이때 어열 등은 순식간에 입성, 성을 점령하고 새 군주로 행세하던 공자유를 죽였습니다. 도성을 지키던 반군은 항복하거나 달아났습니다. 남궁만은 반군도 대부분 잃은 데다가 송나라에서는 더는 버틸 수 없다고 판단, 노모를 수레에 태우고 진나라로 달아났습니다. 그는 왼손으로 칼을 잡고 오른손으로는 수레를 밀며 길을 막는 송군들을 참하며 이백육십 여리나 되는 진나라까지 하루에 주파했는데 성문을 벗어나서는 아무도 그를 뒤쫓지 못하였습니다. 한편 송나라 공족들은 차기 군위를 논의하여 어열을 군위에 세우니 이가 송환공입니다. 송환공은 즉위하자마자 위나라와 진나라에 많은 예물을 보내며 맹획과 남궁만을 송환해 줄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군주를 시해한 죄부터 엄히 다스리는 일로서 군주의 임무를 시작하려는 것이었죠. 이에 위해공과 진성공은 송나라 요청을 받아들여 맹획과 남궁만을 송나라 사자에게 인계하였습니다. 위해공은 처음에는 맹획의 무용을 높이 사고 위나라에도 맹획과 같은 무장이 절실히 필요하다 판단, 그를 내주지 않으려고 하였습니다. 이에 석기자가 나서서 송나라의 악인이 위나라에서는 선인이 되겠느냐, 악행을 싫어하는 것은 인지상정인데 악한을 얻어 위나라에 무슨 도움이 되겠느냐, 나라를 망치고 송나라와의 우호관계를 손상시킬 뿐이다 라고 지는 위해공도 계획을 단념하고 맹획을 돌려보냈다는 것입니다. 또 진성공은 남궁만이 순순히 끌려가지 않으리라 판단, 계책을 썼습니다. 먼저 남궁만에게 어떠한 송환 요구에도 우리는 결코 그대를 보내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송나라의 의심을 피하기 위하여 그대는 잠시 다른 나라에 가서 몇 달만 놀다 오너라 라고 하였습니다. 남궁만의 긴장감을 풀어놓으려는 것이었죠. 그런 후에 전송연을 열어 남궁만에게 술을 먹여 대체하게 하고는 남궁만을 포대에다 집어넣고 쇠심으로 포대를 묶어 송나라 사자에게 인계하였습니다. 남궁만이 맨정신으로 버티면 그를 송나라까지 압송할 수 없을 거라고 판단한 거였죠. 맹획과 남궁만은 송나라로 끌려가서는 저작거리에서 무수한 쇠망치에 맞아 고깃덩어리가 되어 죽었습니다. 백정은 송환공의 명령에 따라 맹획과 남궁만의 살점을 떠서 소금에 절여 그 인육을 모든 신하에게 나누어 주었으며 여든이 넘은 남궁만의 노모도 처형되었습니다.
송환공은 숙대심의 공을 취하고자 소땅을 부용으로 승격시켜 그를 소땅의 주인으로 삼았고 대숙비를 대부로 화독의 아들 갈을 사마로 삼았습니다. 이후 화씨는 대대로 송나라 대부가 되었습니다. 열패결국지의 이번 회차 팩트체크에서는 송민공이 죽은 시기에 대한 상이한 기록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사람이 처음으로 포도나무를 심고 있었습니다. 이때 난데없이 악마가 나타나 포도에 지대한 관심을 보이며 자신도 동업자로 꼭 참여시켜달라고 간곡히 청하였습니다. 이에 사람이 한참 생각하다가 포도농사에 도움이 되겠지 기대하며 이를 허락하였습니다. 그러자 악마는 신이 나서 양과 사자와 원숭이와 돼지를 끌고 와서는 이들을 모조리 죽인 후 그 피를 짜내어 포도나무 거름으로 썼습니다. 포도나무가 잘 자라라고 양과 사자와 원숭이와 돼지를 죽여 그 피를 거름으로 쓴 것이었지요. 이후 포도나무가 잘 자라 나무에 포도가 주렁주렁 달렸고 포도주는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악마가 뿌린 거름의 영향인지 술을 마시기 시작할 때에는 양처럼 순했다가 조금 더 마시면 사자같이 사나워지고 더 많이 마시면 원숭이같이 가무를 즐기고 또 더 많이 마시면 토하고 뒹굴고 하면서 돼지처럼 추해진다고 합니다. 여러분, 구독 꼭, 꼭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회차에서 뵙겠습니다.